이봐 젊문희, 12월 4일 감쪽같은 그녀 신사답게 예매해. 예매 묻고 더블로 가!
정신도 좋고 운빨도 좋고 언제든 도전장 던져도 내가 받아줄게.
연하한테만 끌린다고요.
제 24입니다.
24살이요? <laughs> 제가 아는 그 24살이요?
남자가 도로 쪽에 서야 되는 게 매너 아이가? 아 좀! 남자도 차치면 아프다!
이래 좋네. 니는 왜 우는데?
지랄 같은 세상에 또 내 편이 아닌갑다.
진정성 있는 연기를 하셔가지고 되게 마음을 많이 울렸던 것 같아요.
웃음을 선택하겠습니다. 다양한 이야기들이 너무 공감이 되었던 것 같아서.
아역 배우들이 너무 감초 연기를 잘해줘가지고
슬픈 할머니 진심을 알 수 있어서 슬펐던 것 같습니다.
가족 간의 사랑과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너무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.
Isn't it a wonder?